지금부터 저희는 오십 시간 동안 민트 초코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네 시입니다. 어떻게 보면 첫 끼로 처음으로 민트가 파는 곳이 많이 없더라고. 그래서 홍대에 왔는데 여기 분위기 자체부터가 다 민트야. 아예 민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가게가 있더라고. 우리가 식사 대용으로 앞으로 민트 초코를 먹어야 되잖아. 민초파가 되려면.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민트를 전문적으로 파는 데에 왔어, 홍대에. 일부러 사장님이 인테리어를 여기 다 전부 다, 다 민트로 꾸미신 것 같아. 완전 나는 민트 초코를 아예 솔직히 못 먹거든. 치약맛 나가지고. 이거를 식사 대용으로 먹는다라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먹어야지 뭐.
문 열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그 민트 향이 싹 왔어. 근데 아직은 처음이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게 되게 민트에 관련된 게 많네. 민트 초코칩 케이크, 민트 누텔라 케이크, 민트 초코 롤 케이크, 거의 다 민트라고 보면 돼. 그리고 음료도 보면 민트 아메리카노, 민트 카페라테 다 앞에 민트가 붙어있어. 민트 우유 아이스 하나랑요, 네. 민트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랑요, 민트 초코 롤 케이크 하나랑 민트 초코송이 하나랑 민트 초코칩 마카롱 하나 이렇게. 색이 완전 다 그냥 민트 천국이다. 얘도 처음에는 아이스 색깔이었는데 아래 조금씩 저으니까 민트 그 영롱한 빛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나는 솔직히 민초단도 아니고 반민초단도 아니야. 약간 중간에 걸쳐있어. 근데 내 돈 주고 굳이 사 먹진 않아. 좋아하진 않는데 과연 이번 오십 시간 컨텐츠를 하면서 민초단에 들어갈 수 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치약 넣은 아이스티 맛이긴 한데 색깔이 점점 진해져, 민트색으로. 인상이 찌푸릴 정도야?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솔직히 민초파가 아니잖아. 마지막에 양치하고 나서 치약 물로 헹굴 때 그 느낌.
아, 나 우유 한번 먹어보자.
딱 그 느낌이야.
얘는 그나마 조금 덜하긴 해.
민트 초코송이 또 처음 봤어.
여기서 만드신 것 같아.
케이크도 한번 먹어보자.
잠깐만, 이거 열자마자 맡아봐.
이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식사 대용으로 앞으로 오십 시간 동안 민트 초코를 먹어야 된다라는 거 아니야. 억지로라도 좀 많이 먹어야 돼.
음.
배부르게. 세다. 근데 이게 걱정인 부분은 민트 초코도 민트 초코인데 대부분의 민트 초코는 다 간식류로 돼 있잖아. 아이스크림이든 뭐든 디저트류로. 그러다 보니까 식사 대용이 아닌 게 좀 커. 민트 초코를 떠나서.
그 자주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게 먹으니까 입이 화하다.
양치는 따로 안 해도 되겠다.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좀 덜하긴 해. 얘가 좀 세서. 얘는 조금 생크림이 섞여 있어가지고 민트향이 조금 적긴 해, 얘보다는. 민트 전문점에 와가지고 먹고 나왔는데 일단은 이거는 솔직히 다 먹지 못했어. 이 정도 남겼는데 이거는 우리가 수시로 간식으로 먹자고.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양치하고 초코 먹고 양치하고 초코 먹고 반복을 한 이십 분 정도 하다 나온 느낌이야 지금. 입은 회한데 초코 맛도 좀 이게 텁텁한 맛도 남아있고. 진짜 민초단 분들한테는 진짜 죄송한 얘기지만 이거를 난 진짜 왜 먹는지 난 좀 이해가 좀 안 된다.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에 혹시나 민트로 된 간식거리가 있는지 왔는데 생각보다 없는데? 피스타치오고 민트가 없어. 민트를 찾기가 은근히 어렵더라고. 아예 없는데 민트는? 뭘 먹어야 되냐 근데? 생각보다 변수인 게 뭐냐면 민트 초코만 먹으면 과연 우리가 민초단이 될 수 있을까였잖아. 근데 민트 초코에 관련된 음식들이 없더라고.
그게 왜냐면은 옛날에는 이 민초가 유행이었지만 요즘엔 약간 민초 유행이 좀 지났어.
민트 초코 떡볶이도 있었는데 그게 지금은 안 판다고 하시고 가게에 전화해보니까 오늘은 마지막 끼로 배스킨라빈스 이 케이크, 민트 초코 케이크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민초 치킨도 있었어.
배가 고픈 게 크다. 완전 민트 초코네.
자, 저녁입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로 우리가 아까 이제 먹다 남은 이 민트 초코송이 이거랑 같이 곁들여서 먹자.
근데 그건 있다. 민트 초코를 좋아하기 위해서 이렇게 민트 초코만 오십 시간 동안 먹는 건데 밥을 안 먹고 이것만 먹으니까 더 싫어지는 거 있잖아. 더 싫어지게 되는 그런 거 있네. 솔직히 나는 드물거든. 한 번 먹어봤거든.
제대로 민초다 이거.
저녁이라서 그래도 좀 많이 때려 넣어야 돼.
아이스크림이라 좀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와, 이게 제일 세다. 이 하얀색도 민트 그건가?
다 민초일 거야 아마. 될 수 있겠지 우리도 민초단? 민초 싫어하는 사람들은 치약 맛 나서 싫어하는 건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떤 맛을 먹는지 궁금해.
상쾌한 이 맛이 좋나? 치약 맛이?
카페 가서 뭐 디저트랑 먹고 그리고 집에 와서 저녁에 케이크 먹고 제대로 된 밥을 먹지 못한 것 같은데 배고파가지고 잠이 안 오긴 하는데 배달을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이 민초 배달이 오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내일부터 좀 자주 때려 넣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방금 이제 양치하는데 내가 양치를 하는 건지 이게 민트 초코를 먹는 건지 이게 분간이 안 돼가지고 좀 헷갈렸어. 일단 좀 빨리 자고 내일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열한 시입니다.
어저께 케이크밖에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우리가 어저께 미리 시켜놓은 일어나자마자 이 민트 초코 과자와 이 민트 음료를 시켜가지고 아침용으로 좀 먹어보겠습니다.
음식이 없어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 확실히 어제 말한 것처럼 이 디저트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민초단이 좀 돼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는 게 배가 고프니까 이게 먹게 되네. <coughs> 원래는 좀 거부감이 많았잖아. 민초 오레오는 좀 처음이네.
이 민트 초코라는 게 좀 오래된 역사가 있더라고. 이게 천구백십삼 년에 그 영국 왕실에서 공주 결혼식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이제 요리 경연대회를 열었는데 그 요리 경연대회에서 어떤 이제 학생이 민트 로열 아이스크림이라는 걸 디저트로 내왔어. 근데 그게 이제 우승을 한 거지.
오래됐네. 진짜 안에가 지금 다 이런 크림이라서 향이 싸하다, 민트 향으로.
나 약간 살짝 민초단 됐나? 얘는 약해.
그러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배스킨 라빈스에 왔습니다. 배스킨 라빈스 민트 초코가 또 유명하잖아. 근데 이게 보면은 지금 삼 위야. 민트 초콜릿 칩이. 그만큼 민초파 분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지. 이거를 두 개 선택 완료. 왜 이렇게 달고 맛있지 근데 이거?
근데 약간 이제는 뭔가 거부감은 없어. 그냥 아 민초 왜? 이건 없어. 이제 그냥 입에 넣을 수는 있어. 이게 배고파서 그런가?
이게 배스킨 라빈스 삼 위라는 게 놀랐어. 배가 너무 고파. 먹은 게 없는 것 같아. 다 디저트만 먹었잖아.
근데 뭔가 좀 맛있어지는 느낌인데? 아직 좀 저녁이 되기 전 시간인데 디저트만 먹다가 이게 배고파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민트 초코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이 파우더를 미리 좀 시켜놨잖아. 그래서 이거는 좀 보시는 분들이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좀 약간 괴식 느낌이 될 수 있긴 한데 저희는 배고파가지고 이렇게라도 먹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떡볶이랑 이 컵라면을 사가지고 여기다 라면 스프랑 떡볶이 소스를 빼고 이 파우더를 넣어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냄새 제일 세다 이게. 와, 파우더는 부어줬고 여기다 이제 각각 뜨거운 물 부어서 익혀서 한번 먹어보자.
떡볶이는 그래도 먹을만하다. 떡볶이는 좀 달달한 떡볶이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나쁘진 않네.
이거 먹어봐. 뭔가 느낌이 내가 생각한 육개장의 맛이 있는데 그 맛이 나면서 민트 향이 이렇게 느껴지니까 그게 좀 아니야. 억지로 이거 배를 채우는 느낌이기도 한데 편의점에는 아예 없었잖아 우리가. 어? 이거 이거 진짜 괜찮네.
네, 괜찮잖아.
약간 떡에 꿀 발라 먹는 느낌이야. 이 방법 괜찮은데?
근데 그렇게 막 와 이 정도는 아니야. 먹을만은 해. 배고파서 그런가?
이거 맛있네. 떡에 꿀 찍어 먹는 느낌이라.
생각했던 것보다 나쁘진 않아.
우유만 먹자 그래서 이걸 이만큼 샀잖아. 진짜 이거는 수시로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이 우유를 여기다 살짝 넣었어도 괜찮겠다.
떡을 좀 주로 먹자. 이게 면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지금 마트를 계속 돌아다니다가 겨우겨우 하나 찾은 게 페퍼민트 초콜릿이거든? 이게 또 민트 초콜릿이잖아. 이것도 먹어도 될 것 같아. 요즘에는 민트 초코에 관련된 식품들이 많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여기 말고 한번 좀 돌아다녀 보자. 이거밖에 없어. 이거랑 우리 과자랑 그냥 우유로 오늘 저녁을 때워야겠는데?
아, 진짜 하늘의 별 따기식으로 우리의 식량을 드디어 찾았다. 오레오 민트 초코 샌드위치 쿠키. 편의점이나 다른 마트에서 구하기 힘든데 여긴 또 있네. 얘를 좀 한 세네 개 정도 사가지고 좀 쟁여놓자고. 아, 난 이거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쿠팡밖에 있네 여기에. 다행이다 진짜. 몇 가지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계속 집에 있으면 너무 배고프잖아. 그래가지고 영화라도 볼까 하다가 영화관에는 또 이런 간식들을 좀 가지고 가기가 좀 그렇단 말이야. 마트에서 과자들을 좀 사가지고 자동차 극장에 왔습니다. 이 방밖에 없을 것 같아. 원래 자동차 극장 하면 이제 매점에서 맛있는 것들 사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보는 게 또 그게 맛인데 우리는 그걸 못하니까 민트 초코를 먹으면서 영화를 좀 보자. 와, 진짜 세다. 민트 색깔은 그냥 초콜릿 민트 색깔이 없는데 엄청 세.
와, 이거 세다.
맞지? 이 친구랑 정들겠다 이제.
초콜릿보다 과자를 먹을래. 영화 보면서 먹으니까 괜찮다 느낌은. 배고픔을 잊게 되는 거 있어.
진짜 치킨 먹고 싶어 지금. 저녁 열한 시입니다.
영화를 보고 와서 지금 좀 출출하기도 하고 이거 야식으로 민트 우유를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이 민트 향 입에서 맴돌아 계속. 그러니까 이거 먹어도 맴돌고 양치해도 맴돌고.
음. 근데 이게 맛있다? 근데 뭔가?
내가 봤을 때 배고파서 마시는 것 같아 지금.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민초단이 돼서 맛있는 건지는 모르겠어. 배가 고프니까 힘이 없어지네 사람이.
일어나자마자 오레오 민트와 민트 초코 우유를 섞어가지고 시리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힘이 없어 배고파서.
어, 너무 배고파서.
와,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두 개가.
어, 색깔은 뭔가 초코 느낌이다. 어제 너무 배고팠어 자기 전에.
배고픔 참다가 겨우 잠든 것 같아. 맛있어.
그냥 시리얼 느낌?
좀 눅눅해진 시리얼 느낌. 우유의 민트초코 향 때문에 오레오 민트초코 향이 안 느껴진다. 확실히 일어나자마자 단 거를 먹으면 단맛이 확 느껴져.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우리가 계속 얘기했듯이 민트에 대한 디저트가 많이 없어서 여기 또 지금 홍대에 나왔는데 갔었던 그 민트 초코 가게랑은 다른 또 다른 곳에 여기 민트 초코 월드라는 곳에 왔어 지금. 음료랑 좀 케이크 같은 거 좀 먹고 간단하게 좀 배를 채우자. 아, 너무 배고프다. 완전히 민트 세상이긴 하다. 여기 민트 초코 휘낭시에도 있고 크로플, 크로와상 좀 궁금하긴 한데 민트 크로와상? 이거 하나 먹을까? 쟁반도 지금 다 민트야. 민트 라떼 하나랑요, 민트 초코 라떼 하나 주세요.
완전히 민트 세상이야. 우리가 원하던 분위기야 이게. 아이스크림도 있고 여기 보면 생각보다 민트 음식들이 되게 많아. 디저트이긴 하지만 여기를 처음에 왔었어야 됐네. 일단 민트 초코라떼, 그냥 민트 라떼, 민초 푸딩, 민초 크로와상, 민초 휘낭시에. 제대로 된 식사는 아니지만 제대로 된 음식을 먹는 듯한 느낌이야. 치약 맛이다 이상하다 이게 아니고 에너지가 완충되는 느낌. 달달해서 맛있어. 푸딩을 먼저 먹어야 된다고 했었거든? 이건 별로다. 민트 젤리 느낌.
푸딩 맛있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맛있는데 뭔가 그냥 푸딩은 먹고 싶지가 않아서 빵을 너무 먹고 싶었어. 민트의 향과 초코와 이 빵의 만남이가. 나 이 빵 일 등.
지금 이제 한 다섯 시 십 분 정도가 됐는데 아까 우리가 혹시나 마지막 끼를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민트 초코 브라우니를 하나 포장해 왔습니다. 이거 아까 거기 가게에서.
티라미수 아니야?
맞아, 티라미수. 지금 배고파서 정신이 없어 지금.
근데 어 배고파서 정신이 없냐.
배고프니까 졸려. 힘이 없으니까 사람이.
단 거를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혈당 때문에.
어 혈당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 싹 와가지고. 와, 이건 세다.
세다고 해서 거부감은 없어 솔직히.
음. 아니, 맛있는데 우리가 계속 달달한 것만 먹었잖아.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걸 수도 있어.
초코 맛이 안 나고 티라미수 맛이 많이 난다.
어,
이게 괜찮네. 제가 끝나자마자 짭짤한 거 먹고 싶다 진짜로.
찌개 이런 거.
찌개 고봉밥.
아, 이거는 나는 나중에도 사 먹을 것 같아 이제.
우유 괜찮아. 이렇게 해서 오십 시간 동안 민트 초코만 먹기 컨텐츠가 종료가 됐습니다. 일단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약간 반민초로서 오십 시간 동안 민트 초코를 먹으면 민초단이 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컨텐츠를 시작을 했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결론은 백 퍼센트 민초단 되지 않았어. 앞으로 민트 초코 음식을 먹을 때는 평소에는 그냥 치약을 왜 먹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이제는 그냥 거부감 없이 민트 초코 먹어보자 뭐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게 좀 옛날에 유행했던 때라고 했으면은 떡볶이나 치킨이나 뭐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좀 더 괜찮았을 텐데 그런 게 좀 그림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좀 많이 아쉽긴 하지.
민초단이 된 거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먹었을 때 치약 맛이 너무 강했었는데 나중에 후반부로 갈수록 치약 맛은 아예 없어지고 거부감 없이 그냥 먹게 되더라고. 그냥 달달한 초코 음식 같고 초코 음료 같고. 그래서 이제는 먹어도 완전 거부감이 들 것 같진 않아. 계속 먹다 보니까 적응이 됐어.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민초단이 돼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근데 하지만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좀 힘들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십 시간 동안 민트 초코만 먹기 컨텐츠 끝.
민초코의 깃발 아래 우린 하나가 된다.
수많은 맛이 스쳐가도 내 혀는 단 하나를 원하리. 차가운 청량 속에 달콤한 빛 민트 초코야, 나의 운명이야. 나는 이제 민초단, 세상 끝까지 외치리. 민트의 바람 불어오면 초코의.